자, 이번 강의는 미분계수와 도함수 중에서 주로 이제 뭐 미분법 계산을 이용해서 곱의 미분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위주로 하는 그런 단원이 되겠습니다. 관련된 건 개념원리 여기에 나와 있죠, 그죠? 개념원리 74쪽에서 83쪽에 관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확인 체크 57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57번 fx가 그죠? 굉장히 7개의 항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때 여기 있는 얘를 곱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f'1과 f'5를 물어봤는데, 일단 여기는 f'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번 잠시만 다 적지 말고요. 생각을 해보면 얘를 미분해도 1이고요. 얘도 미분하면 1이고 얘도 미분하면 1이겠죠. 그럼 여기 있는 얘를 f'1의 의미를 가지는 게 뭐냐면 여기는 얘를 미분했을 때 여기 이 자신을, 그럼 나머지 여기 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x-2부터 여기는 x 일단 적어주고 x-7 얘만 의미를 가지죠. 왜냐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얘를 차례대로 미분하게 되면 x-1이 여기에도 여기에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1을 넣으면 얘가 전부 다 이게 제로가 돼서 얘만 값을 가지겠지. 그래서 여기는 f'1이 뭐가 되냐면 여기다 넣어보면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쭉 가서 마이너스 6까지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먼저 계산하시면 마이너스가 그죠? 6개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1부터 6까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6 factorial 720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f'5 같은 경우에도 얘가 값을 가지는 경우는 그죠? 여기 중간에 여기 있는 x-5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나머지 여기 있는 6개 그죠? x-1, x-2, x-3 뭐 다 적지 뭐. 여기는 x-4, x-6, x-7 힘드네요. 그 다음부터 x-5가 있으니까 이게 전부 다 0이 되겠죠. 값이 의미를 가지는 게 여기다 5를 넣으면 그죠? 4, 3, 2, 1 그죠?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게 되면 일단 부호부터 결정하면 플러스가 되고요. 여기 있는 얘는 4 factorial, 얘는 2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구해놨던 6 factorial 분의 4 factorial 곱하기 2를 계산하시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얘를 먼저 계산하시면요. 분자는 6 곱하기 5, 그 다음 분모 2 이렇게 해서 약분하게 되면 답이 최종적으로 15가 됨을 확인할 수 있죠. 자, 확인 체크 59번. 나머지 부분들은 너무 쉬워서 뭐 하지 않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fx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있는 gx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단 여기 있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조건이 여기 있는 얘를 미분을 한번 할게요. 자, 미분하게 되면 G'x는 그죠? 곱의 미분법이 되겠지. 얘를 먼저 미분하니까 2x, 그 다음 fx 갖다 붙이고요. 플러스 맞나요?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1 갖다 붙이고 얘를 미분한 값 f'x라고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x에다가 1을 넣어요. 그죠? g'1은 2f1, 그죠? 더하기 2f'1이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가 여기 있는 g'1의 f'1하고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를 f'1이라고 둘게요. 그래서 이거 다 넘기면 2f1 더하기 f'1이 이게 제로다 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f1 같은 경우에는 그죠? 1, 1 이게 마이너스 2 더하기 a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f'1은 요 f'1 같은 경우에는 1의 몇 승을 하더라도 이게 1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가볍게 3 맞나요? 더하기 2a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값을 이제 대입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2에다가 마이너스 2 더하기 a, f'1은 3 더하기 2a가 되겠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더하기 2a 더하기 3 더하기 2a는 0. 사칙연산 정말 힘드네요. 이거 계산하면요, 4a 얘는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될 거니까 최종적으로 a는 얼마다? 4분의 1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됐습니다. 자, 다음 필수예제 10번이죠. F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거를 물어보고 있지. 저희는 여기 있는 얘만 뭐를 물어보는지만 파악하면 끝났죠. 그죠? 자, h 이렇게 되겠죠. 일단 f'2입니다. 뭐 f'2냐? 요걸 지우고요. 그죠? 기억나시죠? 자, 여기서 빼게 되니까 h분의 2h 맞나요? 요 안에 있는 거? 그럼 이게 2가 되겠지. 그럼 결국에는 f'2만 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f'x를 구해요. F'x는 4분의 3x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2는 이래 2를 넣으니까 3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해서 3분의 1이 될 거고, 여기다가 쇽 대입만 하면 3분의 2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확인 체크 60번이죠. 그죠? 자, fx 4차 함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 얘를 역시 물어보고 있죠. 얘가 또 뭐를 얘기하느냐, 또 h니까 일단 f'1이고요. 자, 여기에서 요거를 빼게 되면, 그죠? F가 없다라고 생각하겠지, 그지? 자, 2h분의 h분의 2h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게 2가 될 겁니다. f'1, f'1이죠? 가볍게, 그죠? 4 마이너스 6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겠지, 그지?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훅 넣으면 마이너스 2 이게 훅 답이 나오겠지, 그지?
자, 계속해서 확인 체크 61입니다. 그죠? 자, 여기 있는 x가 나와 있으니까 로를 쓰면 되겠지. 마음속에 접어두고요. 자, 분모부터 3x 제곱, 얘는 f'x, 그죠? 살아있네. 자, 이렇게 되면 12분의 f'2가 되겠지. 그죠? 그럼 여기 있는 f'2를 계산하면 되겠죠. f'2는 자, 여기 있는 일단 f'x가 이게 지금 3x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 그죠? 그래서 f'2는 4, 3, 12 마이너스 12 더하기 4 이렇게 해서 4가 나오겠죠. 그죠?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12분의 4 뭐가 돼요? 3분의 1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됐습니다. 자, 필수 예제 11번이죠. 그죠? 자, 여기는 fx 이렇게 주어졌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조건이 있네요. 그죠? 자, 여기 첫 번째 조건에서 뭐 여기다 0분의 0인데 f2-f2 그냥 그대로 만족하기 때문에 뭐 별다른 조건이 없죠. 그냥 로를 쓰면 되겠지, 그지? 자, limit x가 2에 가까워질 때 1분의 f'x 2를 잡아있게 되니까 f'2가 14라고 하는 조건 한 개, 그죠? 두 번째는 또 역시 로를 쓰게 되면, 그죠? 분모 2x 분자 f'x 1을 잡아있게 되니까 2분의 f'1은 마이너스 2. 그래서 f'1이 마이너스 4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을 뽑아냈죠. 그래서 연립해서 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fx, 자, 여기 있는 f'x가, 그죠? 4x 3승 플러스 2ax 플러스 b를 가리키겠죠. 첫 번째 얘부터 넣을게요. 자, 여기는 f'1은 4 더하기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4, 그죠? 그래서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조건을 가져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f'2, 그죠? 8, 4, 32 더하기 4a 더하기 b가 14가 되겠지. 또 역시 정리하게 되면 4a 더하기 b는 요걸 넘기니까 마이너스 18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연립해서 풀어요. 연립해서 풀면 a는 마이너스 5, b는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f' 마이너스 1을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f' 마이너스 1은 뭐 되게 계산, 사칙연산 되게 많네요. 자, 여기 얘를 보게 되시면 f' 마이너스 1은 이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 더하기 b가 될 거고, 여기다가 훅 잡아놓고요. 화살표가 여기다가 훅 잡아놓게 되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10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답은 뭐가 돼요? 8. 얘가 정답이 됩니다. 계산. 그죠?
자, 확인 체크 62번이죠. 그죠? 자, fx. 자, 여기 있는 주어졌을 때 a 더하기 b 물어봤죠. 자, 이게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입니다. 첫 번째 조건을 통해서 바로 로를 통해 가지고 이 정도는 1 f'x니까 여기 있는 게 f'2가 5 이렇게 잡아내면 되고요. 그죠? 자, 두 번째 조건은 여기다 바로 할까요? 3x제곱 로를 쓰게 되면 f'x 이게 지워지겠죠. 1을 잡아내게 되니까 f' 1분의 3이 마이너스를 밑으로 보낼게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서 f'1이 마이너스 2라는 조건 요 두 개를 잡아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통해 가지고 f'x가, 그죠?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한번 넣어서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라는 말은 제가 계산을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확인 체크 62번 확인을 마치고요. 63번 또 역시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63번 또 보시면, 자, 여기 있는 fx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f1을 물어봤다는 얘기는 결국 a하고 b를 잡아내려고 하는 또 역시 똑같은 문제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첫 번째, 두 번째라고 볼게요. 이번에는 h가 되겠지. 그지? 자, 여기 있는 얘는 f'1이 그냥 4란 얘기죠. 첫 번째는 f'1이 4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로 h가 보이죠. 그죠? 자, 여기는 일단 f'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에서 요거를 빼게 되면 h분의 마이너스 h, 즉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니까 f' 마이너스 2가 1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통해서 a하고 b를 잡아내야 되겠죠. 라는 말은 또 역시 계산은 좀 생략할게요. 그래서 f'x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될 거 아니에요? 한 번은 얘를 대입하고요. 한 번은 얘를 대입해서 연립해서 a하고 b 값을 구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f2를 구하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있는 조건만 만족한다 그러면 확인하시고 계산은 좀 생략하셔도 괜찮겠죠. 자, 다음은 계속해서 필수예제 12번이죠. 원래 원칙은 나중에 이런 문제가 서술형에 나오면 여기 있는 요 형태 자체를 뭐 fx라고 두고요 해도 되는데, 지금은 이제 서술형은 이제 시험 대비 때 하면 되니까 지금은 이제 문제 푸는 데를 집중해서 좀 풀어볼게요. 자, 일단 0이죠. 그죠? 로를 바로 쓰게 되면, 그죠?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1분의, 자, 이게 얘를 미분하면 지수 튀어나오고요. 여기다가 빼기 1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 2, 얘는 제로가 12 이렇게 됩니다. 그럼 1에 몇 승을 하더라도 이거 무조건 1이라서 n 더하기 2가 결국 10이니까 너무나도 가볍게 n은 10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계속해서 확인 체크 64, 65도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자, x가 1에 가까워질 때 로겠죠, 그죠? X에 대해서 미분하면 1, 그죠? 여기 있는 10x 9승 더하기 1 이게 사라지겠죠. 1을 잡아있게 되니까 분자가 그냥 11 암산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65번을 볼게요. 65번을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일단 2를 넣으면 이게 0이죠. 그래서 분자에다가 2를 넣으니까, 그죠? 자, 여기 있는 2의 n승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은 0이고요. 여기 있는 2의 n승은 이게 16이니까 n이 뭐가 돼요? 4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일단 이게 4예요. 그 다음에 일단 여기다가 4를 잡아놓고요. 이제 어떻게 로를 쓰면 되겠죠. 2에 가까워질 때 분모 1이고요. 여기 있는 4x 3승 얘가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2를 잡아있게 되면, 그죠? 8, 4, 32, 4, 3, 12 빼기 1 이게 20이니까 얘가 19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k는 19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다라고 했으니까 답은 23 이렇게 하면 확인 체크 65번 또 마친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필수 예제 13번이죠. 그죠? 자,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할 때 여기는 a하고 b 값을 물어봤는데, 그죠? 자, 우리가 여기 있는 얘는 형태가 우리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1차 테스트 연속이어야 돼요. 그죠? 2차 테스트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연속이다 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이게 다항함수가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1을 넣으면 우함, 여기 좌니까 결국에는 이 함수값이 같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고요. 두 번째 미분계수 같다는 말은 얘를 미분하고 미분했을 때 미분값이 그냥 같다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풀어보면, 자, 일단 저는 함수값을 그냥 히읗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다 1을 넣을게요. 연속인 거죠. 그죠? 1을 넣으면 4는 a 더하기 b. 그죠? 자, 미분값을 볼게요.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하면 6x, 얘를 미분하면 a가 되겠지. 여기다가 x에다가 1, 1을 넣으니까 6은 그냥 a가 나오겠죠. 요것 두 개 연립하니까 a는 6이고요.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필수제 13번과 관련된, 그죠? 확인 체크 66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fx가 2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 2에서 미분 가능하다. 역시 마찬가지로 연속이 관련된 함수값 저기다 2, 2를 넣을게요. 2를 넣으면 4a 더하기 b가 4, 그죠?
그 다음에 미분값. 자, 여기 있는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하게 되면 2가 튀어나가세요. 2ax-4 1승 요거 미분하면 1이죠. 여기 제로가 되겠지. 얘가 미분한 거예요. 얘를 미분하면 2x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x에다가 2, 2를 넣을게요. 그럼 여기 있는 얘는, 앞에 있는 얘는 2a 곱하기 마이너스 2는 여기다 넣으면 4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4a는 4가 되고요. a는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다가 쇽 대입하면 b가 8이 되겠죠, 그죠? 최종적인 정답이 a는 마이너스 1, b는 8 이렇게 하면 확인 체크 66번도 역시 말 그대로 확인을 했죠. 자, 또 역시 확인 체크 67입니다. 자, 여기는 fx. 자, 1에서 미분 가능하면 되겠죠. 모든 실수 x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그냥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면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겠지. 그지? 또 역시 마찬가지겠죠. 아, 그죠? 연속 함수값이라고 하고 여기다 1, 1을 넣어요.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이 정도는 암산으로 놀란 암산 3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a 더하기 b가 2 이렇게 나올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미분값 이 정도는 바로 할게요. 왜냐고 하면 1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 있는 3 더하기 2a 더하기 b는 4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2a 더하기 b가 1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a는 마이너스 1, b는 3 이렇게 나오겠죠. 그 두 개를 물어보고 있는 건 곱해라. 답은 곱하면 답은 뭐가 되죠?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면 확인 체크 67번 또 끝이 난 겁니다. 자, 다음은 필수예제 14번. 그죠? 뭐 나머지 정리를 미분을 이용해서 풀어라. 여긴 제곱일 때. 자, 여기는 1번을 풀어볼게요. 자, 여기는 x3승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면 몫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그냥 x에 관한 식 qx라고 둘게요. 나눠 떨어진다. 나머지가 제로 이렇게 되겠죠. 이건 생략하고요. 얘를 푸는 건데 일단은 x에다가 2를 넣으면 되겠죠. 8 더하기, 그죠? 4a 더하기 b는 0이라고 하는 첫 번째 관계식을 가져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미분을 가하는 겁니다. 여기는 미분을 가하게 되면 양변을 3x제곱 더하기 2ax는 이게 곱의 미분법이 되겠죠. 얘를 먼저 미분하게 되면 2x-2 1승 qx 더하기 x-2의 제곱, 얘를 미분하게 되면 그냥 뭐 q'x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x는 2를 대입하면 12 더하기 4a는 이게 빵, 빵, 빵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니까 8 마이너스 12 더하기 b는, 그죠? 제로라서 b가 뭐가 나요? 4 이렇게 나오겠죠. 답은 a는 마이너스 3, b는 4 이렇게 하면 1번이 해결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2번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2번을 보게 되시면 x 10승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게 됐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죠. 고등학교 1학년 때 잠시 기억을 더듬으면 여기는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뭐가 돼요? 1차식 이하가 되겠죠. 마치 어떤 숫자를 우리가 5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이거 빼기 1 뭐예요? 4, 3, 2, 1, 0 이렇게 되듯이 여기 식을 2차식으로 나누면 여기 있는 빼기를 한 1차식 이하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연상을 하셔도 되겠죠. 자, 여기 있는 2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x 10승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 qx, 그죠? 몫이라고 놓을게요. 2차식이니까 나머지 여기 있는 얘를 1차식 이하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겠죠. 일단은 x에다가 1을 넣어요. 그죠? 그러면 0은 이게 a 더하기 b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미분을 가해요. 10x 9승은, 자, 여기에서 하나의 팁을 알려주면, 자, 보세요. 여기는 얘를 미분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2의 x-1 qx, 그죠? 더하기 x-1의 제곱 q'x 더하기 a가 나올 건데, 우리가 어차피 맨날 하는 행동이 뭐예요? 여기 있는 얘를 0을 만족시키는 값을 놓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값들이 적지 않아도 이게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너무 힘들게 적지 말고 차라리 미분했을 때 그냥 어떻게? 우리가 잘 아는 블라 블라라고 처리를 하면 되겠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미분했다? 그냥 어차피 할 수는 있지만 여기다 블라 블라 과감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한 a를 넣으면 되겠지. 그리고 x에다가 1을 넣으면 얘가 10이고요. 이 블라 블라가 제로가 되겠죠. 이게 a니까 결국 a가 뭐가 돼요? 10 되고요. 여기다가 툭 잡으니까 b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나머지는 얘라고 설정했으니까 10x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확인 체크 68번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가 요걸로 나눠 떨어진다. 식을 적어 볼게요. 자, x 20승 마이너스 ax 더하기 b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 qx라고 놓을게요. 나머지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x에다가 1을 넣어요. 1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0이더라. 그죠? 자, 미분. 자, 20x의 19승 마이너스 a는 적을까요? 적지 말라고요. 블라 블라. 알겠어요? X에다 1을 넣으면 이게 20 마이너스 a는 얘가 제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a가 뭐가 돼요? 20 되고요. 여기다가 툭 대입하니까 b는 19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두 개를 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를 다음값 39 이렇게 하면 확인 체크 68번 마친 거죠.
자, 또 역시 나머지 정리죠. 확인 체크 69번. 자, 가볼게요. 자, 여기는 x의 100승 마이너스 2의 x3승 플러스 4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요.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물어보는 이 나머지를 1차식이야 ax 더하기 b라고 놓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x에다가 1을 잡아 이렇게 되면요. 자, 여기는 1, 5, 이게 3이고요. 여기 있는 게 0이 되겠죠? A 더하기 b라고 하는 첫 번째 단서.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미분을 가해요. 그죠? 100x 99승 마이너스 6x 제곱은 적을까요? 아니요. 블라 블라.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a 되겠나요? 그 다음에 x에다가 1을 넣겠죠. 그죠? 그럼 여기는 얘는 94는 이 블라 블라가 제로가 되겠죠. A. 아하. A가 94가 되고요. 여기다가 또 역시 대입하니까 b는 마이너스 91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나머지는, 그죠? 나머지는 94x 마이너스 91이라고 하면 역시 69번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역시 이번 강의 또 역시 마지막 문제죠. 또 나머지 정리네요. 자, 힘을 내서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x4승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는 얘로 나눴대요. x 더하기 1의 제곱 몫이 있겠죠. x에 관한 식 qx 나머지 2x 더하기 3입니다. 자, 일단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을게요. 그러면 1 플러스 a, 왜 지워지지? A 더하기 b는 색깔도 변했네요. 자, 여기 있는 얘가 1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는 a 더하기 b가 뭐다? 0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침착하자. 자, 여기 있는 얘를 <laughs> 미분할게요. 자, 미분하게 되면 4x 3승 플러스 2ax, 그죠? 적을까요? 아니요. 블라 블라. 그 다음 플러스 요거 미분하니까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x에다가 또 역시 마이너스 1을 넣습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는 얘가 0이 되겠죠? 그대로 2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2a는 6이 되고요. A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니까 b는 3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문제 뭐예요? 여기 있는 AB를 물어봤으니까 요거 두 개를 곱한 값 뭐가 돼요? 마이너스 9가 정답이 되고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